이게 뭐 어떤 의미십니까?
배롱나무인데, 배롱나무예요.
예?
배롱나무. 이게,
왜 가지고 오셨어요?
아, 박근혜 대통령이 메시지를 보냈어요.
아, 뭐 나무 두 그루 이야기 하셨다던데?
네, 사저에다가 어, 배롱나무하고 능소화, 능소화를 심어달라고.
내, 내곡동에.
그래서, 네, 내곡동이에요. 그래서,
자, 이제 좀, 좀 조용해지면 다시 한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요 마이크 좀 내리, 저 마스크 좀 내리고 좀 이야기해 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어, 새로 옮기신 내곡동 사저에 어, 나무 두 그루를 어, 심어달라고 부탁하셨답니다. 그 내용을 우리 오늘 나무를 가져오신 우리 스님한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어, 능소화하고 그, 그 배롱나무를 어, 그, 그 내곡동 사저에 어, 심어줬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 그 박근혜 대통령님 그 석방을 바라는 마음에서 힘도 드리고 하려고 제가 저희 집 마당에 있는 배롱나무 가지를 꺾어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그 사철 피고 지고 해가지고 그 꽃이 그 일 년 내내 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꽃을 볼 수가 있는데 아마 대통령님께서 어, 좀 힘들고 어, 지치시더라도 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어, 아마 끝까지 투쟁을 하시겠다는 그런 메시지로 제가 들었고요.
어, 그리고 능소화는 그게 왕의 꽃이라고 해가지고 뭐 어디까지나 그, 그 박근혜 대통령님은 우리 그 보수 우파 더 나아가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희망이시기 때문에 영원한 왕이라고 저도 생각을 해서 그 뭐 능소화도 제가 기회 있으면은 어 저희 마당에도 심고 또 다른 분들하고 같이 그 꽃도 나누고 하고 싶습니다. 어,
다시 나무 이름을 능, 능소화하고 배롱, 배롱나무.
배롱나무. 예, 배롱나무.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요게 능소화, 배롱나무.
야, 요건 배롱나무입니다. 예, 그런데 이게, 어, 지금 가을이 돼가지고 꽃이, 꽃이 다 거의, 꽃이 거의 졌어요.
아, 그래도 꽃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예, 이게 뭐 아주 화려하고 그런 꽃은 아니지만, 그, 일 년 내내 어떤 그 꽃을 보는 그런 희망을 주고 있는 것이라, 어, 저도 그 정원에 있는 꽃 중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꽃인데, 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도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어, 정말 저도 좀 감격스러웠고, 그리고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꼭, 어, 무죄 받으시고 명예회복하시고 하는 것을 바라, 바라기 때문에, 어, 저도 일 년 가까이 계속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반드시, 반드시, 어, 석방, 무죄 석방 되시고, 어, 아마 명예회복 되실 걸로 믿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